안녕하십니까, 드루오삼입니다. 자, 오늘은 나답게 산다는 의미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 합니다. 나답게 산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자존감을 높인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나답게 살아라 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나로서 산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저는 어렸을 때 유행했던 것이라면 뭐든 따라했어요. 앞머리 자르는 게 유행했을 때 따라서 머리도 잘라봤어요. 나한테 잘 어울리는 것 같진 않았는데 남들이 하는 거 보면 따라하려고 똑같이 잘라냈어요. 그런데 어른이 되면서 깨달았어요. 그 헤어스타일이 나한테 안 어울리는구나. 근데 어렸을 때 나에게 어울리는 게 어떤 건지, 나는 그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다른 사람에게 어울리는 것이 그것이 나에게 어울릴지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하지만 인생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나답게 사는 것이 맞는 것 같아요. 인생은 나 하나를 찾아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 나에게 꼭 맞는 헤어스타일처럼, 나에게 꼭 어울리는 옷처럼 자신에게 맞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씩 찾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나만의 향기가 더 강해질 것 같아요. 나답게 살려면 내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더 많이 알아야 하지 않을까요? 그렇게 해야 삶의 만족도와 행복지수가 높아질 것 같아요. 오늘도 더욱 나다워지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드러오삼 올림.